스트로크를 해야 됩니다. 네, 역시 초구는.
네.
근데 초구가 이렇게 맞게 되니까 내공이 가운데에 있고 목적구들이 양쪽 대각선 끝에 있단 말이에요.
음.
이게 가장 어려운 배치 중에 하나거든요.
네.
마음껏 길게 갖다 놔도 지금 경기 시작했을 때 분위기와 지금 네, 경기가 아직 피비에이가 하, 하루 더 남았거든요.
음.
네, 오히려 선수들이 득점을 제일 많이 낼 수 있는 테이블 조건으로 지금 변모해 있습니다. 걸어서 짧게. 오, 여기서 또 한 번.
아. <laughs>
아, 묘합니다. 네.
와, 오늘 행운의 득점이 몇 번이 나오나요, 도대체?
와, 근데 임, 임경진 선수도 지금 만만치 않아요. <laughs> 또
네.
여기서 다 지나간 공을 또 토스를 해주면서 득점이 또 나왔어요.
음. 사실 이제 마지막 세트는 구 점으로 치러지기 때문에 아, 이 점수 크거든요.
네. 잘 싸우고 있는 임경진 선수입니다.
네. 그리고 다시 한번 뱅크샷.
하하, 여기서 네, 공 또 다시 모이고 있습니다.
<laughs>
두 뱅크가 될지 쓰리 뱅크가 될지. 네, 뱅크샷 또 나올 것 같아요. 어우, 두 뱅크가 나왔네요. 네.
아, 자, 삼 연속 뱅크샷.
<laughs> 네.
그러면서 칠 대 영. 와, 어떻게 또 이렇게 흐름이 바뀌나요?
참 이 당구대 위에서 벌어지는 그 알다가도 모를 일들이 도저히 예측 불가의 상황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지금 이제 우승까지는 단 두 점만 남겨둔 김세연 선수. 아직까지 임경진 선수는 공격을 시도하지 않았고요.
직접은 안 나오죠. 한 바퀴 돌아야 됩니다.
옆돌리기. 빠르게.
네, 충돌 잘 제거했고요. 쭉쭉 잘 뻗어가고 있어요.
와.
네.
자,
결승전에 퍼펙트 큐로 우승을 할 가능성이 예, 아주 높아졌습니다.
우리금융캐피탈 엘피비에이 챔피언십 포인트 김세연.
만약에 지금 마지막 포인트, 챔피언십 포인트 완성시킨다면 와, 오늘 정말 볼거리가 많은데요.
LPBA 역사에서 마지막 세트를 퍼펙트 큐로 끝내면서 우승한 예는 없거든요.
네.
와, 정말 오늘 김세연 선수 그렇게 된다면 할 말이 참 많겠습니다.
네, 지금 뭐 거의 목전까지 가 있습니다.
챔피언십 포인트. 옆돌리기.
해냈습니다.
자, 이렇게 김세연 선수가 마지막 칠 세트 퍼펙트 큐로 챔피언의 자리에 오릅니다.
<laughs> 이렇게 멋있는 우승을 하려고 네, 육 세트를 그렇게 힘들게 치렀나 봐요.
<laughs> 와, 정말 마지막, 아, 김세연 선수가 눈물을 보이고 있는데요.
네. 네.
얼마나 이번 경기가 힘들었는지 느껴지죠.
우승을 바로 코앞에 두고 나락으로 떨어졌다가 임경진 선수가 또 세트 동률을 만들었고 두 선수가 거의 뭐 지옥과 천당을 오늘 여러 차례 왔다 갔다 했죠.
네. 그렇죠. 아, 임경진 선수도 정말 끝까지 최선을 다했지만 이 마지막 칠 세트 퍼펙트 큐는 아, 정말 멋지네요.
네, 그리고 거기에 또 행운이 따랐다라는 거. 오늘 김세연 선수에게는 운이 따랐던 날이에요.
네.
물론 뭐 실력 없이 이룰 수 없는 그런 성과지만, 아, 김세연 선수가 저런 모습 잘 안 보이는 선수거든요. 네.
그렇죠.